우리 롤롤 진훈이 형의 편지를 한번 읽어보자. 뭔데요? 자, 눈 침침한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읽어드릴게요. 감미로운 목소리로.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구월 이십오일 진행된 팔라딘 업데이트에 보내주신 많은 관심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준비 중인 암흑술사 업데이트를 비롯해 그 이후의 새로운 여정 또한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앞으로 진행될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신규 바리 어비스에 관하여 바리 어비스 개방, 새로운 무대 바리 어비스가 곧 열립니다. 예고해드린 대로 마스 어비스는 막을 내리고 바리 어비스가 그 자리를 이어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입문과 어려움 난이도가 먼저 공개되며 아, 두 개만, 그 다음 이어서 시월 이십일에 매우 어려움이 추가된대요. 어, 처음엔 이번에 시월 이일 내일에 당초 안내보다 매우 어려움 난이도의 시일이 조금 늦춰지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며 그만큼 고난도의 전투를 원하시는 모험가 여러분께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몬스터의 레벨을 조율하고 있대요. 이번 바리 어비스는 마스 어비스에서 경험하신 것보다 한층 더 치열한 도전을 담고 있대요. 그리고 미리 공개된 드린 영상대로 새로운 공략과 협력의 재미를 기대해 주셔도 좋다고 합니다. 지옥 난이도에 대하여 이번 바리 어비스의 지옥 난이도는 십일월경 십 단계까지 한 번에 도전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며 십 단계까지? 이것도 나중에 도전 난이도 따로 있겠죠? 밑에 단계도 그냥 최고 보상 받을 수 있게 추후 이십 단계까지 확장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대요. 진짜 빡세는 게 재미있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음, 도전적 난이도로 그냥. 지난 에리노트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지옥 난이도는 순위와 명예를 위한 콘텐츠이고 이 시점에서부터 인게임 랭킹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최종 단계까지는 차례차례 도전해야 하지만 상위 단계에 도달한 파티장과 함께라면 해당 단계부터 재도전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이미 올라선 모험가와 함께 다시 도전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기록에 도전할 수 있도록 설계했다고 합니다. 이십 단계까지? 와, 진짜 엄청 고난도여서 좀 핫 클리어하는 재미 있었으면 좋겠다. 음. 명예보상 정도만 있으면 좋겠네요. 명예보상 정도. 뭐 타이틀이나 뭐 옷 같은 거? 어, 게임에 영향 없는 거. 랭킹 시스템에 관하여 십일월경 어비스 지옥 전용 명예 랭킹이 신설됩니다. 현재 내부적인, 오, 야, 이런 거 주네. 바로 말하자마자. 현재 내부적으로 세부 규칙을 다듬고 있으며 최종 확정 시점에 맞춰 안내드릴 예정이고, 클래스별로 랭킹 집구에는 클래스별 일 위와 이에서 십 위 모험가에게 특별 명예보상 기간제. 아, 기간제로. 어, 그 내용들은 밑에 이런 의자가 있네요. 오, 오, 앉아있으면 우러러 보게 되겠는데, 오, 재밌겠다.
오, 야. 그리고 명예 인증 마크도 함께 진행될 예정이래요. 자, 그리고 마비노기 모바일 종합 랭킹, 전투력 랭킹, 생활 랭커, 매력 랭커, 그리고 어비스 랭커까지 각 부문의 두각을 나타낸 모험가라면 누구나 이 인증 마크를 통해 자신만의 명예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 체크, 요거 기능인가봐. 어? 요거. 요 배지 같은 느낌. 에겐마크 인정이라고? 어? 야! 어둠을 죄는 암흑술사 새로운 클래스. 이 사진 이미지 멋있게 만들었는데? 같은 날 클래스 일 분 피브이 영상도 함께 공개됩니다. 아, 시월 십육일 날 업데이트 되죠? 음. 이번 영상은 암흑술사의 분위기와 이미지를 더 깊이 담아내기 위해 애니메이션 테마록을 제작했던 스튜디오와 협업해서 제작했대. 테마록. 묵직하면서도 신비로운 색채가 어우러진 독특한 연출을 기-, 가미한 영상으로 준비 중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건 뭐야? 준비 중인 업데이트 엿보기, 레이드 순위의 다양화. 어? 가족 사진이 다섯 명까지 나오는데? 이제는? 어, 근데 마크가 좀 달라요. 칼 표시 있는 사람 세 명, 방패 한 명, 힐러 한 명 이렇게 있네요. 그동안 레이드 순위는 누가 더 많은 피해를 주었는가에 따라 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전투는 단순히 공격만으로 완성되진 않습니다. 앞에서 적의 공격을 버텨내는 수비, 뒤에서 동료를 지켜내는 지원 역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이죠. 이번 업데이트부터는 이러한 다양한 기여가 눈에 보일 수 있도록 순위평가 방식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수비 점수, 방어력과 피해 감소가 높은 클래스, 도움 점수, 회복과 실드로 아군을 지켜낸 클래스 기여합니다. 공격뿐 아니라 수비와 지원까지 어우러져 다양한 방식으로 빛날 수 있는 레이드 무대가 되길 바라며 시월 삼십일 업데이트를 목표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확정은 아닌가 봐요. 목표라고 하니까. 이렇게 큰 거 말해줬고, 펀칭볼은 뭐야? 길드 함선 갑판 위에 새로운 장치가 추가된대요. 이름은 바로 펀칭볼입니다. 이것도 레벨이 좀 높아야 되나? 모험가가 직접 펀칭볼을 타격하게 되면 자신의 데미지 수치가 기록되고 최고 데미지를 넣은 모험가에게 캐릭터명과 수치가 함께 표식되는 장치입니다. 순간 데미지야. 누적 데미지가 아니라. 삼 단계, 아, 삼 단계부터 삼 단계부터 쓸 수 있다고 하네요. 길드원끼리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영상 볼까요? <laughs> 야, 그래, 마비노기는 이게 맞죠. 마비노는 이런 컨텐츠가 맞아. 어? 지금 누가 데미지, 지금 최고 데미지 넣은 사람 이렇게 써있네. 어, 백이십팔, 백이십만? 오, 삼백만? 아, 재밌네요, 재밌네요. 그래, 이게 마비노기야. 어, 이게 마비노기예요.
<laughs> 앞으로도 길드 함선 관련된 컨텐츠들은 꾸준히 추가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어, 좋습니다. 어, 이건 뭐야? 낚시 기능이 담긴 특별한 의자 레시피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의자에 앉아 낚시를 즐길 수 있으며 주변에는 갈매기가 날아와 함께하는 모습이 연출되어 낚시의 여유를 한껏 더 누릴 수 있도록 지, 제작되었대. 갈매기가 여기 앞에서 응? 어, 미끼 주워 먹고 있네. 어? 재밌겠다. 자, 그리고 예정 중인 편의성 업데이트. 캐릭터 선택하면 정렬. 아, 캐릭터 선택하면 이렇게 정렬할 수 있네요. 이제는 우리 맘대로. 이것도 나오고 custom key mapping. 어? 야, 키도 우리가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다. 단축키 설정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요. 최근 사용 탭 추가. 채팅. 채팅 이제 빠르게 퀵 메시지 보낼 수 있는 기간인가 봐요. 이렇게 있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 글은 모험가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다가오는 시월 십칠일 모험가 여러분들의 다양한 순간을 전시하는 모험가의 기록을 오픈합니다. 감사와 헌정의 의미를 담은 전시회이며 모험가 여러분께서 백 일 기념을 응모해 주신, 주신 다양하고 의미 있는 순간을 담아냈대. 어, 뭐 어디에서 뭐 전전 제일 많은 사람 누구 막 이렇게 발표되는 거 아니야? 이런 것도 있네요. 어? 뭐야? 롤롤의 추석 선물 세트 진훈이 형 또 주네요. 환생석 한 개, 촉매제. 여기서 촉매제 중요한데 촉매제 하나, 에픽 촉매제 하나, 엘리트 다섯 개, 미스틱 던전 열쇠 두 개, 증폭 파편 이백 개, 골드 삼십만 원. 야, 메리 추석, 메리 추석. 진훈이 형도 아, 추석 잘 보내세요. 어, 좋다 좋다. 에린노트 떴네요. 잠시 후에 또 업데이트 노트 뜰 텐데 여기에서 큰 거 좀 많이 달았네. 난 이게 제일 기대되네. 지옥 난이도 이십 단계까지. 어, 뭐 이걸 욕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거 계속 우려먹는다고. 나는 그래도 계속 상위 던전 올라가면서 클리어하는 재미? 어, 이런 거 좀 땡겨가지고 난 이게 제일 기대되네요. 어떤 여러분들은 어떤 게 제일 기대되나요? 뭐 요런 거 기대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 이런 거 의자, 어, 재밌겠다. 펀칭볼 미니게임까지. 에린노트 다음에도 또 들려드리겠습니다.